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번 프리시즌 방관템 두 개 더 나왔는데 진으로 풀 방관 템트리 쌉방관 진 해보겠습니다. 이 아이디는 또 부캐고요. 아직 30렙 안돼서 일반 게임 돌려야 되고, 말했던 것 같은데 일단 제 지컴하고 PC컴 뭐 다 좋진 않아 가지고 랭게임 돌릴 수가 없어요. 튕기기도 해가지고 또 튕기면 많이 민폐니까 그나마 좀 피해 없는, 피해가 덜한 일반으로, 아이씨, 일반으로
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.
짠 며칠 동안 일반만 해야 돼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좀 살짝 수준 낮거나 우리 팀만 낮을 거예요. 낮아도 적팀은 다 부캐 걸리는데 우리 팀만 현지인 걸리거나 브론즈 부캐 걸려. 브론즈 부캐. <laughs> 브론즈들이 부캐 파가지고 <laughs> 답이 없어 그냥. 나 지금 와서 두 판 했는데 정상적인 서포터 못 만나봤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다행히 세나 미러전이네. 진 미러전만 아니면 돼. 나 룬은 이렇게 들었고, 원래 보조에 그 최후의 일격이랑 핏빛길 드는데 이번 방관템에 피읍템 있는 거 피피칼날이라고 그거 있어가지고 그냥 뭐 이거 두 개만 피읍 들고 보조는 그냥 좀 라인전 좀 피관리 수월하게 비스켓 그냥 가야겠다.
나는 무결하다.
신발은 뭐 뽑기 귀찮으니까 이렇게 갖고, 만약 뭐 최후의 일격 들고 싶다면 뭐 수학이랑 같이 되는 게 좋아요. 최후의 일격은
너무 재미없잖아.
많이 아플 거야. 도방을 안 갔네. 근데 세나 상대로 뭔가 도망가기도 좀 그래. 근데 세나가 너무 잘 때려. 얘가 챔 자체, 챔이 그냥. 근데 앞에 가서 W 좀 쓰지. 2렙도 안 됐는데 W 안 찍었냐? 이게 뭔 경우냐? 야, 너 못 찍었어. 아, 시야 없어가지고 잘못 쐈네.
아, 대포모. 오, 나이스. 아, 평캔 됐어. 아니, 근데 우리 팀 세나가 좀 살짝 더 못하는데? W 왜 이렇게 아껴?
이제 커튼콜 시간이야.
Q 말고 W를 쓰세요. W를. 아, 속벌 그래 킬을 따지. 왜 계속 딜교환을 해? 아, 존나 이게 이런 서포만 준다니까 계속. 어떻게 이겨? 어떻게 킬을 따? 저팀 세나는 W 먼저 쓰는데. 더 대단한 건 배리어까지 들었어. 배리어 드는 서포는 진짜 잘하는 서폿이 아니야 그냥. mana도 없네.
그는 뭐가 가져올까? 금융 혹은
야, 뭐야, 속박, 야, 뭐 속박이래. 은신돼 있는 트위치가 맞았는데?
예술이 날 기다리고 있다.
뭐지? 진 Q 판정 사기인가? 아, Q밖에 안 썼는데 mana를 다 썼어 얘.
처치했습니다.
너도 참씨
아군이 당했습니다. 살 수 있고 말고 죽기 전까지 말이야.
구제불능이다. 잡았다. 다 죽었죠? 나한테? 넌 죽어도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오케이. 야, 잘했다. 방금 진짜 잘했다. 죽는 거. 넌 죽어야 돼. 그냥 맞아야 돼. 죽도록 맞아야 돼.
세상 인생이란 거야.
호이! 아, 그나마 그래도 저 팀도 세나랑 비슷해가지고 할만해. 아씨.
학살이란 데에서 피어오른다. 붉은 야광에 피어난 꽃처럼.
오케이. 폭갈도 좋은데? 일단은 방관진도 이게 템 올리기가 진짜 쉬워. 그냥 다 하이템 롱소드야. <laughs> 이게 모코도 진짜 좋은 템들이 같아. 다 하이템이. 이거 방끝은 아닌데 방끝도 좋게 바뀌었던데 방끝도 저 팀 뭐 스킬 좀 빡센 거 많으면 가도 될 것 같아.
균형이라니 앞이 나오겠어.
이 조합은 스킬이 그리 빡센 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후반 때 가면 돼, 후반. 만약 후반 간다면. 약간 이거는 드락사르가 이제 원래 시야 그 와드 제거랑 그거였는데 그냥 와드 제거 빼가지고 이템 옮겼더라고. 그림자.
언젠간 내 천재성이
까비. 방금 총알만 좀, 아, 근데 뭐 할 수가 없었다. 관리 같은 거.
미니언 좀 치지마. 너 때문에 못 먹잖아. 아, 진짜 못한다 얘. 아, 뭐 이런 애랑 게임해야 돼. 아, 너무해 그냥. 어? 이런 애랑 게임해야 돼. W 쓰는 꼬라지 봐봐 진짜. WS 진짜. 아, 사과했으니까 인정.
질뿐
야, 그래 양심은 있네. <laughs> 이제
나눌 수 없다.
나 저 채팅 쳤을 때 혹시 미아핑 찍었다고 뭐라 하는 거였으면 진짜 이게 못하면서 핑 찍었다고, 못하면서 핑 찍었다고 뭐라 하는 애들이 좀 있거든. 양심 없게. 이거 갈만하지 않아 용? 가정을 가네 이 친구. 왜 쫄아 이씨. 간다니까. 아이, 할만해. 카직스야 이 새끼야.
작품 이제
용 할만하다고. 압수! 아, 용치지 이거. 그냥 답답해 많이. 아주 정말로.
평화겨
왜 그러세요 저한테. 너 배리어까지 있잖아. 배리어 없네?
놓칠 수 없어.
아! 이게 안 맞는 거예요?
죽음을 선사해.
아, 근데 이거 너무 생긴 거 에바야. 아, 미니언 참 재수없게 죽는다.
아름다워. 온 세계 속에서 피어나는
근데 이리로 도망가면 답이 없긴 해 솔직히. 비스켓이 또 피관리도 하기 좀 좋고, 이 마나도 이거 올려줘가지고 진으로 마나 그 관리 안 된다는 사람도 있고, 또 나도 가끔 진으로 마나 관리 안 될 때 있긴 한데 그럴 때는 그냥 마순팔 들어서 하면 돼요. 마순팔 들고 그냥 폭풍의 결집 아니면 뭐 절대 집중. 맞다겠지? 어디 갈라고니? 아하, 이거 씨, 나 가까이 온 줄 몰랐어.
둘, 셋, 둘,
나 씨, 멀리 있는 줄 알았는데 가까이 있었네. 참 말한다고 씨. 그래도 잘 풀렸다. 아, 세나야 화내서 미안하다.
이렇게 어떻게 작품을 끝낼 수 있나?
너는 못 들었겠지만 화내서 미안하다. 내가 좀 전판 영상감이 하도 안 나와가지고 좀
이
울 뻔했어.
진정한다.
아, 렉 걸려. 이게 먹을만한데? 야, 이 그따구 쓰면 안되지. 나 도망칠 때 써야지. 아이 쇼핑하면 안된다 이거. 그냥 미리 갔네. 일단은 그냥 올리자. 신발은 일단 후반 가서 생각하고.
진짜 얼굴은 관객들만 볼 수 있다.
신발은 솔직히 일단 광전사도 좋긴 한데 치명타가 없어가지고. 지도 광전사 가는 게 치명타 그 공속 비례해서 또 그 치명타 터질 때 이속 빨라지는 게 이속 더 빨라져가지고 공속 비례로. 그래서 치명타템이랑 광전사가 효율이 좋은데
사랑스러워. 난 행동에 영감을 불어넣지.
내 템 보고 좀 마에 쫄았네. 뭐 쫄만하지. BF도 안 나오는데.
오직 총을 쏠 때만 삶에 충분하고
그래, 세나 적팀 세나보다는 잘하고 있는 것 같다. 템도 나름 잘 가고 있다.
색다른 연출이 필요.
아, 튕기면 개 아픈데. 나 영혼 튀어나온 거 이 순간 튕긴 건 줄 알았네. 스펠이 좀 이따 다 돌기 때문에 자르반 오면 깍.
분위기에 뻥치해보자.
깜짝아. 아이씨. 와서 W나 좀 날려봐요. W 맞지? 그 속방이나 좀 날려봐요. 킬인데.
영감을 주는 녀석이군.
와드 깡패 뭐야. 아, 저 그냥 스킬 좀 맞춰봐요. 아이고야, 스킬 샷이 미래가 없네. 아니, W 좀 자주 날려와봐. 한 번 맞으면 킬이라니까. 뭐 왜 이렇게
살 수가 있지.
느낌이 없어. 아이고야, 진짜. 이 와중에 또 그냥 떠먹여줘야 돼. 내가 서폿이자 원딜이야.
최상의 행복은 정신적 소리에 있지.
지금 불룡까지 먹어가지고. 이게 또 용이 좀 이게 이제
오해들하고
그 좀 바뀌잖아요. 그 뭐 지형이 먹을 때마다.
수 없어.
천용은 안 그런 것 같고. 치세요 뭐해? 뭐해 이 새끼야. 치라고. 너 왜 가만히 있어? 아 진짜. 용이 다음 거 나올 때 이렇게 여기 뜨는 용이 그 효과가 적용되더라고. 나는 그냥 불룡 먹으면 불룡 그 원래 되는 그 레드 쪽 구멍 뚫리고 뭐 바로 적용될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참 9레벨인데 안 눌러지냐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 죽어라 이제야. 오호 까비.
의사 그리고 약간의 분장, 피만 뿌려주면
아깝지만 잘했어. 뭔가 이거네. 아, 잘 줘먹는다. 이렇게 바다용 나오면 이게 바다 효과 이거. 아, 트위치가 나한테 맞다 이걸었으면 좋겠다.
웃어.
근데 이거 인원 따라오면 안 되지.
성탄의 노래를.
와, 이게 안 죽어? 씨, 와. 야, 너는 따라오면 안 되지. 너는 그냥 미드 가있지. 나 혼자 씨, 먹으면 되는데. 아, 까비.
이제 좀 한타 할 것 같으니까 더 찍어주고.
성경을 받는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, 야, 그냥 트페를 좀 때려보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넌 절대 꿈을 해치지 않아.
뭐야 얘. 아, 트위치 핀 오는 거 봤어? 트위치 평타에 <laughs> 딸피 되던데? 와, 이게 방관진인가? 근데 트위치가 좀 못 큰 것도 있긴 한데. 야, 이거 뭐야? 이 뭔 버섯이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뭔 버섯이래? 야, 방관진 이거 좋다. 이거 다 썰어버리는데?
아름다워.
누가 이 딜을 감당할 것인가?
쓰레기 속에서 피어나는
템 살 거야. 방해하지 마. 짜증날락해. 어디서 씨, 나한테 미아핑을 찍어. 서폰 놈이.
파괴되었습니다.
참. 이게 또 방관템들이 싸기도 해가지고
처치했습니다.
여기는 풀은 좀 에바지 않나 생각합니다. 아, 또 이게 방관템이 싸가지고, 어이씨 뭐야, 너무 약한 거 아니야? 내가 강한 건가? 방관템이 싸가지고 이게 계속 말을 끝내. 이게 템이 빨리 뽑을 수 있어가지고 딜 효율이 아주 좋아.
쇼를 시작해볼까?
이거 자르반만 없으면 내가 다 이기는데.
열정 집중한다.
아, 잘 피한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백색은 무서운 피어난다. 붉은 야망에 피어나는 꽃처럼.
오지 않을까? 아씨, 자식 눈치가 빠르군.
난 행동을 취할 영감을 느끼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가 딱 올라가면 상황 정리되지.
내 관객들은 항상 최고만을 원한다.
학살 중입니다.
아, 수풀이 너무 많아.
그래, 총은 역설적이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허허. 너무 세요. 아주 그냥 강력한데? 이거 템 나올 때마다 딜 오르는 게 진짜 미쳤네.
내 짜릿한 황홀경.
일단 딜 상승을 위해서 광전사를 가겠다. 나 신템 위주로 가봐야겠지? 이제 이거 팔고
시장의 디자인을 봤나.
1대1용. 대충 이렇게 말할게. 자세한 건 니가 읽어와봐 임마.
내 최선은 무대 위에서
야, 딜 500이야. 빵! 아, 별로 안 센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, 빨리 잡을 줄 알았는데 안되네. 어시 들어오겠지? 나이스. 레드를 그대로 반납했네. 누가 먹었냐? 레드 나 나이스. 레드 나이스요. 이 팀은 되게 싸. 나 이제 죽은 거였나? 한 번도 안 죽었네. 아, 진우는 안 죽어야 되는데. 야, 진우 진짜 잘 안 죽는 유저 중에 한 명이긴 한데 죽어버렸네.
미쳤다고? 예술 하나면 당연한 거 아니야?
뭐 공수 개빨라. <laughs> 근데 애들이 방템을 안 가는데? 나의 무서워. 뭐야. 나의 무서움을 못 느끼겠나 아직? 나 이제 딜 600인데.
속에서 피어난
솔직히 트위치는 평큐에 뒤질 거야. <laughs> 솔직히 감전 터뜨리면 트위치는 평큐에 뒤질 좋을 것 같은데. 아, 방끝을 막, 아, 특패라서 마코로 가긴 좀 그렇긴 한 팀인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그 안에 질투가 난다. 난 시끄러워.
마우스가 이상해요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라고. 원딜들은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혼자 있을 때 못 살아남는다고. 야, 방관이, 아, 숫자에 가서 안 보여.
지혜보자.
아이씨. 아, 팀 왜 이렇게 세? 아, 이게 얘가 속박을 못 맞췄어. 얘가 티모 속박 맞췄었는데 못 맞췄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하여간 진짜 마음에 안 들어. 얘 세나를 할 줄 몰라. 얘는 세나 숙련도 없는, 그냥 연습하는 거나 연습하는 거 같아. 아, 근데 또 원딜 신챔프 나온다는데 엄청 하고 싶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이거 그거 빨리 갈 거냐. <laughs> 방급 빨리 갈걸. 조합이 내가 말했잖아.
가질 수가 없.
4코나 4코쯤에 가야 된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근데 신템 욕심 내버렸네. 근데 싸가지고 또 1800 모으면 돼. 야씨, 너 딱대. 아, 시야가 없다.
웃어. 모두 웃으라고.
나 확실한 궁을 씁니다. 이거 원콤 날라나? 해볼까 한번? 어? 잘 피하는데? 오홀. 재능 있는데?
이런 상황에서 예술은 같이.
아, 근데 연사포도 가야 될 것 같아. 이게 평타 사거리가.
나에겐
아, 특별 이속. 오, 한방이다. 오, 좋아, 이거 좋아. 야, 진한테 개 좋은 거야, 이거.
적을
와드 한방은.
한계들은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개쎄.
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. 아, 트위치 못 잡았네. 트위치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까비.
죽여준 구명하라고 대가를 받았거든.
어디 갔어? 야, 아, 위로 갔네. 아, 어, 뭐야? 뭔 일이래? 설계죠? 일부러 아래 가면서 방심을 주면서 더 설계인가?
진짜
갑니다. 제 거예요. 이제 방끝 나오면 밤에 끝이에요.
아주 간단해.
끝.
내가 쏘면 저들이 춤을 추지.
오케이, 용 다 먹었네. 와, 근데 풀템 하네? 풀템 완성. 썸네일. 이거 썸네일 해야 돼. 오케이, 방관진.
세상에
빵. 2800.
갑자기 춤?
존나 못 맞추게 한다.
날뛰고 더블 킬.
이 와드 한 방은 진짜 좋아.
영감을 즐기겠어.
와드 한 방은 진짜 좋다. 이거 진 이템 좋네. 이거 그림자검.
재미없지.
와, 이거 씨. 야, 방관진 좋다. 여러분 방관진 하세요. 그냥 싹 방관진. 캐리.